자,
안녕하세요. 새로운 유튜버 주돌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주라기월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전투에 들어가서 오늘은 브론즈 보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참, 그리고 이 모사사우루스는 제가 점수가 너무 떨어져 있어서 안 할 거고요.
그걸 움직이면은 찍기가 힘들어요. 움직이지 말고 한 군데 고정해 놓고 하세요.
바로 이 브론즈 보상을 해보겠습니다.
저거 꼭 봐야 돼.
먼저 조금 약하게 갈게요.
두두두두.
포스터로 넣고, 카운터 칠리가
난 가운데에 들어가서 봐야겠다.
타피아로로 가고, 모놀로프로. 일단
민서야, 그럼 엄마 못 거기 앉아, 거기 앉아, 거기.
구한농 한 방이죠?
오빠.
너 말하지 마.
디플로카울루스를 두 방 때릴까요? 아니면 교체할까요? 그냥 두 방 때리겠습니다.
교체해요.
오스타프로 한 방 다 내겠는데요? 관리미우스가 있었네. 이러면 조금 타피아로 죽이기 힘든데. 그냥 모놀로프로 교체하겠습니다. 컷 아니네요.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웃겨.
자공 다 드릴게요, 그냥. 이렇게 딱 끝났어요. 일단 한 판 이겼고,
오케이.
두 번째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에는 조금 디플로카울루스 넣고, 근데 링킬로는 나도 내가 너무 약하긴 하지만 공격력이 조금 떨어져도 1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시작하기 전에 얘 부활했었거든요. 얘로 가겠습니다.
시작!
근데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마지막에 최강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
클라스코스로 교체했군요.
다시 말해드리지만 이건 PVP가 아닙니다. 이거는 브런치 보상이에요. 아, 그걸 또 재료 교체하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디플로 30으로 바꾸겠습니다.
교체.
한방 컷 났죠? 네, 콜라스쿠스 얘로 없애겠습니다. 90 남은 아주 약한 저 익룡으로. 아니구나, 링클론을 없앨까요? 아닙니다. 얘로 그냥 끝장을 봅시다. 방어 안 합니다. 딱 맞았죠? 유타랍토르가 얘를 죽이면 저는 림킬론으로 끝내겠습니다.
아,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?
이거 3공 때리네요. 역시 AI. 역시 AI는 멍청해. 다 때리겠습니다. 560 모션이었고요. 아, 잠깐만 획득했습니다. 아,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걸 살까요 말까요?
BGM 깔아주시는 건가요?
야생동물 보호. 근데 이걸 또 부화하고 나면 경험치 많이 주거든요. 나중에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그냥 안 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조금 구독자가 10,000명 넘어야지 현질을 할 수 있거든요. 저는. 그러니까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.
<laughs> 그거 왜 나와?
그러면 이제 전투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예. 추잡스럽게 <laughs> 그런 얘기를 해.
일단 벨로키랍토르 넣고 눈다고 넣고
그냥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언제까지 몇 게임을 할 건데.
사르코로 끝내겠습니다.
마지막이야, 여기.
이게 마지막이에요. 그냥 10 넣겠습니다. 아, 이러면 안 될 텐데. 아, 그리고 중간에 목소리 넣는 사람은 제 동생입니다. 이해해주세요.
<laughs> 짜짜짜.
조용히 해.
빠바바. <laughs>
아, 지금 방어를 해서 그 위험한 상황은 아니, 아, 잠깐만. 지금 어찌대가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없어졌군요. 네, 보겠습니다.
끝장내고요.
딱 맞네요, 계산이. 근데 왜 제가 사료코를 넣었을까요? 너무 세네요.
<laughs>
아, 그냥 10 때리고 1, 2, 3 하고 4 하고 그냥 방어하겠습니다. 펠레카.
오. 와, 이 정도면 진짜 다 이기겠다.
이것도 방금 동생이었습니다.
<laughs>
그냥 80 때릴게요, 1로. 3000? 꽤 많이 들어갔는데 2000 몇이겠군요. 지금 방어를 해서. 끝내기
끝내버렸고요.
이었고요. 브론즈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. 읽는 게 낫네요, 이 캐릭터를. 그러면 여기서 새로운 유튜브 주돌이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